안녕하세요. 저는 과천에 사는 오십 대 중반의 여자입니다. 저는 평소에도 여기에 올라오는 사연들을 보면서 하루를 시작하곤 합니다. 백 세 시대에 아직 반밖에 살지 않은 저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할머니라는 소리를 들을 나이죠. 저는 아직 할머니라는 소리가 듣고 싶지 않아요. 딸이 결혼하지 않고 영원히 제 품에 있었으면 좋겠어요. 주책이라고 할 수 있지만 사실 저와 딸은 굉장히 어렵게 만나게 됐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다시는 딸을 다른 누구에게도 뺏기고 싶지 않아요. 지금부터 저와 딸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었는지 여러분들께 들려드릴게요. 저는 이십 대 후반의 나이에 사녀 일남의 막내로 태어난 남편과 결혼을 했어요. 저희 시어머니께서는 남편을 낳기 전까지 온갖 구박을 받고 살았다고 해요. 그래서 아들을 낳기 위해 계속해서 임신과 출산을 반복하셨죠. 결국 다섯 번의 시도 끝에 남편을 낳고 시집살이에서 해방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시어머니께서는 그때 받았던 구박들을 그대로 저한테 하기 시작했어요. 눈만 마주치면 제게 손자 타령을 하시는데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었어요. 아침에 눈 떴을 때부터 눈 감을 때까지 아들 노래를 부르시니 혼자 있을 때도 환청이 들릴 지경이었죠. 하지만 저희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 임신이 잘 되질 않더라고요. 시어머니께서는 성질이 점점 고약해지더니 제 몸에 문제 있는 게 아니냐며 병원까지 끌고 가서 이상 없다는 소리를 듣고서야 입을 다무셨어요. 아무 문제도 없는데 임신이 되지 않으니 저도 답답했어요. 날이 갈수록 심해지는 시집살이에 저도 진절머리가 나기 시작했죠. 하지만 남편 집안이 워낙 잘 살아서 참고 견딜 수밖에 없었어요. 그렇게 결혼한 지 사 년 만에 저는 첫 임신을 하게 되었어요. 하지만 딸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저는 아무래도 상관이 없었어요. 제가 힘들게 가진 아이라 딸이든 아들이든 건강하기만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죠. 아들을 안 낳으면 구박을 받을 거라는 걸 알지만 그래도 힘들게 얻은 아이잖아요. 어렵게 찾아온 아이라 너무 귀하고 소중했어요. 저는 그렇게 딸을 낳고 구박을 두 배로 받기 시작했어요. 구박을 받더라도 아이가 저를 보고 환하게 웃어주면 모든 피로가 가시는 기분이었습니다. 평생 이 조그만 아이를 제가 지켜줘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시어머니께서는 저를 괴롭히는 게 도가 트셨는지 이젠 밥상까지 엎으면서 당장 아들 낳으라고 난리를 치시더라고요.
딸도 어렵게 가졌는데 아들 가지라고 하면 금방 임신이 되냔 말이에요. 그렇게 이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고 갑자기 딸이 사라져버린 거예요. 어떤 바람이 불었는지 시어머니께서 딸을 데리고 산책을 가시겠다고 하는 겁니다. 저는 드디어 손녀라고 받아들이는 건가 싶어서 잘 다녀오라고 했죠. 아직도 그때만 생각하면 시어머니와 딸을 그대로 보낸 제 자신이 너무 밉습니다. 분명 나갈 땐 둘이었는데 들어올 땐 시어머니 혼자시더라고요. 저는 너무 놀라서 시어머니께 딸은 어디 있냐고 큰 소리를 쳤어요. 시어머니께서는 잠깐 한눈 판 사이에 애가 없어졌다고 하는 겁니다. 그때의 시어머니 표정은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어요. 아이를 잃어버린 사람치곤 정말 아무렇지 않은 듯한 표정이었거든요. 저와 남편은 아이가 없어졌다는 소식에 난리가 났습니다. 두 달 동안 찾아다녔지만 머리카락 한 올도 찾을 수가 없었어요. 전단지를 아무리 돌려도 연락 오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죠. 결국 저희는 경찰서에 가서 딸아이의 실종 신고를 하고 왔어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저는 또 한 번 임신을 하게 되었어요. 운 좋게 이번엔 시어머니가 그렇게 애타게 찾았던 아들을 낳았습니다. 저는 아들을 낳은 동시에 시집살이에서 해방될 수 있었어요. 저희 부부보다 시어머니께서 엄청 좋아하셨어요. 하루 종일 아들을 안고 계시고 제가 자고 일어나면 밥상도 대령해 주시더라고요. 솔직히 시집살이 살다가 아들 덕분에 이런 대접받으니 속도 없이 좋더라고요. 딸에겐 미안하지만 대접받는 분위기에 취해 아주 잠깐 딸을 잊고 있었어요. 제가 보통 한 번 자면 깊게 잠드는 편인데 이상하게 그날은 자다가 새벽에 한 번 깬 거예요. 화장실 갔다가 다시 자야겠다는 생각에 안방에서 나와서 거실 화장실 쪽으로 걸어갔어요. 그런데 시어머니 방문이 살짝 열려 있었고 통화를 하시는지 시어머니 목소리가 들리더라고요. 그래 그래, 너가 알려준 무당이 정말 용하더라니까. 손주 본 건 다 네 덕이야. 어쩜 그렇게 잘 맞춘다니? 나는 원래 안 믿으려고 했었거든? 근데 너무 신기하다. 나도 처음엔 너처럼 안 믿었거든. 근데 그 무당이 시키는 대로 하니까 우리 며느리도 단번에 아들을 낳은 거야. 너무 신기했다니까. 아니, 손녀가 아들 기운을 다 가져간다고 멀리 보내라고 하길래 그래도 내 핏줄인데 싶은 마음이 들긴 했단 말이지. 근데 이렇게 바로 아들이 생길 줄은 몰랐어.
그래도 내가 잘 사는 집으로 보내줬잖아. 그럼 됐지. 돈 많은 집에서 사랑받으면서 사는 게 네 손녀한테는 더 좋을 거야. 알고 보니 무당이 시어머니께 제 딸을 계속 데리고 있으면 아들은 평생 못 낳는다고 말하는 바람에 자신의 지인을 통해서 딸을 다른 집으로 보냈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저희가 딸 실종 신고를 한 날 몰래 다시 경찰서로 가서 딸 찾았다고 실종 신고를 취소해달라고 했다더라고요. 저는 할머니라는 사람이 자기 핏줄인 손녀한테 어떻게 그런 짓을 할 수가 있는지 이해가 가질 않았어요. 저는 모든 사실을 알고 그 자리에서 쓰러졌고 눈을 떠보니 병원이더라고요. 남편이 잠시 물을 가지러 간 사이 제가 일어났고 남편이 병실로 들어오자마자 제가 들었던 것들을 울면서 말하기 시작했어요. 여보, 어떻게 어머님이 그럴 수가 있어? 아무리 아들이 중요해도 그렇지. 낳아준 부모가 이렇게 살아있는데 그 어린 것을 남의 집에 보내냐고. 자기 핏줄이잖아. 일단 진정해봐. 당신 그러다 또 쓰러지겠어. 내가 어머니한테 애 어디로 보냈는지 물어볼게. 내가 다시 우리 딸 찾아올게. 그러니까 제발 당신 몸부터 챙겨. 우리 딸이 너무 불쌍해. 못난 부모 만나서 태어나자마자 미움받고 부모랑 생이별하고. 나 더 이상 어머님 얼굴 보고 싶지 않아. 같은 공간에서 숨도 쉬고 싶지 않아. 알겠어. 우리 분가하자. 당신 퇴원하면 바로 분가해. 알겠지? 지금은 당신 몸 회복하는 것만 생각해. 의사가 몸 많이 약해졌다더라. 제 말을 듣고 남편이 시어머니를 추궁했지만 아이를 어디로 보냈는지 끝까지 말씀을 안 하더라고요. 저는 어떻게든 딸을 찾아보려고 했었지만 늘 허탕이었어요. 남편은 저보고 할 만큼 했으니 아들 봐서라도 이제 그만 포기하라고 하더라고요. 지금 우리 곁에 있는 아들이라도 잘 키워야 하지 않겠냐고 말이에요. 그때까지도 저는 딸 찾는 것을 포기할 수 없어서 아들을 재워놓고 밤마다 딸을 찾아다녔어요. 하지만 이제 이것도 이십 년 정도 지나니까 저도 슬슬 지치더라고요. 결국 저는 딸을 찾는 것을 포기하고 살았었어요. 아들도 이제 막 성인이 되었고 미국으로 유학을 가고 싶다고 하길래 보내줬어요. 현재는 미국에 있는 대학교에 재학 중이래요. 처음엔 자주 연락을 했었는데 아무래도 멀리 떨어져 있다 보니 자기 생활하기도 바빠서 지금은 어쩌다 한 번씩 연락을 하고 있었어요. 저는 남편과 오붓하게 둘이서 점심을 먹으려고 남편 회사로 찾아갔어요. 회의라도 하는 건지 남편이 자리에 없었어요. 그래서 남편을 기다리려고 가만히 앉아있는데 비서가 들어오더라고요. 원래 보던 얼굴이 아니어서 저도 모르게 빤히 쳐다봤나 봐요.
그런 저를 보고 활짝 웃으면서 이번에 새로 일하게 된 비서라고 자기를 소개하더라고요. 도도했던 전 비서와 상반되게 엄청 방긋방긋 잘 웃고 싹싹했어요. 안녕하세요. 사모님 맞으시죠? 저는 이번에 새로 일하게 된 비서 강주흔이라고 합니다. 저를 처음 봐서 놀라신 것 같아서 이렇게 인사드립니다. 어, 그래요? 안 그래도 전에 봤던 비서가 아닌 것 같아서 저도 모르게 놀랐나 봐요. 사람 보고 놀라는 거 아닌데 초면에 제가 실례를 했어요. 아니에요. 그럴 수도 있죠. 지금 회장님께서 미팅 가셔서 아직 안 돌아오셨는데 커피라도 드시면서 기다리시겠어요? 미팅 가신 지 좀 돼서 금방 오실 것 같아요. 아, 그럼 그래 줄래요? 괜히 저 때문에 일하는데 방해된 건 아닌가 모르겠어요. 이럴 줄 알았으면 미리 연락이라도 하고 올 걸 그랬네. 지금까지 일했던 비서들과 인사 말곤 해본 적이 없었거든요. 다들 저를 사모님이라고 어렵게 생각하던데 그럴 때마다 제가 더 불편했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들어온 비서가 붙임성도 좋고 사람 좋은 미소를 하고 있어서 그런지 저도 모르게 비서랑 편하게 말을 하고 있더라고요. 다른 비서와 다르게 저를 어렵게 생각하지 않는 모양이었어요. 저는 그런 모습이 오히려 강단 있어 보이고 마음에 들었어요. 비서가 건네준 커피를 받는데 비서 손가락에 점이 있더라고요. 저희 딸도 비서처럼 손가락에 점이 있었거든요. 너무 신기한 나머지 또 무례하게 놀라면서 손으로 점을 가리키고 말았어요. 아, 점이요? 괜찮아요. 다들 놀라세요. 모양도 특이하잖아요. 보통 점이라고 하면 동글동글 해야 하는데 이 점은 살짝 타원 모양으로 길쭉하니까. 미안해요. 초면에 제가 실수를 너무하네요. 내가 원래 이런 사람이 아닌데 사실 제 딸도 손가락에 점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너무 신기해가지고. 정말요? 진짜 신기하네요. 여기에 점 있는 사람 흔치 않을 텐데 손가락에 이렇게 큰 점 있는 사람이 잘 없잖아요. 저는 싹싹한 성격도 그렇고 딸과 비슷하게 점 있는 것도 그렇고 이상하게 딸처럼 느껴지는 비서에게 끌리기 시작했어요. 저는 비서의 첫인상이 너무 좋아서 남편과의 약속을 핑계로 자주 가서 친해졌어요. 그러다 보니 남편을 기다릴 때마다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하게 되었고 이야기를 하다 보니 사적인 얘기도 하게 되었죠.
저는 비서의 가정사를 듣게 됐는데 비서도 참 힘들게 살았더라고요. 원래 아버지께서 사업을 하셨었는데 직원이 회사 돈을 들고 도망가는 바람에 망하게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 당시 비서의 나이가 고작 아홉 살밖에 안 되었다고 했었어요. 한순간에 집안이 무너졌고 갈 곳 없는 처지가 되다 보니 아이를 키울 여력이 되지 않아서 할 수 없이 비서를 보육원으로 보냈다고 하더라고요. 그땐 부모도 없이 혼자서 살아가는 게 적응도 안 되고 너무 힘들었는데 지금은 여러 일을 하면서 돈을 모아 어느 정도 살만해졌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부모는 아니지만 그런 환경에서 이렇게 밝게 커준 게 너무 대견했어요. 괜히 이상하게 잃어버린 딸이 생각나면서 더 챙겨주고 싶은 마음이 들었죠. 비서 얘기를 듣다가 저도 어디에 털어놓은 적 없던 아픈 과거사를 꺼내기 시작했어요. 비서에게 말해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전에 내가 말했던 딸 기억하는가 모르겠네. 사실 딸이 세 살 되던 해에 잃어버렸어. 이십 년 동안 찾아다녔는데 흔적조차 찾을 수가 없더라고. 저랑 똑같이 손가락에 점 있다고 했던 그분 말씀하시는 거죠? 그동안 사모님도 마음고생 많이 하셨겠어요. 가끔 딸이 어떻게 컸을지 상상해보는데 이젠 옛날 얼굴도 가물가물해서 상상을 할 수가 없었어. 가끔 주은 씨를 보면 딸 생각이 나서 계속 말을 걸게 되더라고. 주은 씨를 보면 정말 친딸같이 편해. 알고 보면 제가 친딸인 거 아니에요? 드라마 보면 그런 일 많잖아요. 제가 부모가 있긴 하지만 저도 모르는 출생의 비밀이 있을 수도 있고. <laughs> 그냥 사모님 웃으시라고 한 소리예요. 주은 씨는 내가 안 불편한가 봐. 이렇게 농담도 잘하고 말이야. 이때까지 있었던 비서들이랑은 서먹서먹했었거든. 그래요? 전 사모님이 너무 편한데요. 사모님께는 엄마 같은 포근함이 있어요. 사모님과 있으면 뭔가 따뜻하고 부드러운 느낌이 들어요. 나한테 그런 느낌이 있나? 처음 알았네. 앞으로도 엄마라고 생각하고 편하게 대해줘. 괜히 사모님이라고 어색해하고 불편해하는 거 딱 질색이야. 그럼요. 사모님도 저를 딸이라고 생각하시고 편하게 대해주세요. 회장님도 그렇고 사모님도 그렇고 너무 좋으신 분 같으세요. 저희는 농담을 주고받으면서 앞으로 모녀지간처럼 잘 지내보자고 했어요. 그렇다고 생각 없이 아무 때나 찾아가서 말 걸고 하지 않았어요.
저랑 친하게 지낸다는 소문 돌면 비서에게 좋을 게 하나도 없으니까요. 어느 회사든 시기 질투하는 사람들이 늘 존재하잖아요. 혼자 알아서 일 척척 잘하고 있는데 괜히 피해주긴 싫었어요. 그리고 얼마 후 남편이 원래 신장이 안 좋았는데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상태가 더 안 좋아졌더라고요. 결국은 다른 사람에게 신장 이식을 받아야 하는 상황까지 왔어요. 하지만 저는 많이 늙었고 아들은 현재 당장 한국에 들어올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비서는 저희의 사정을 알고 자기가 선뜻 신장 기증을 해주겠다고 하는 거예요. 주은 씨가 신장 기증을 해주겠다니 그게 무슨 소리야. 우린 기증자 나타날 때까지 기다리면 돼. 그러지 마. 아니에요. 회장님께 은혜를 갖고 싶어서 그래요. 제가 비서일 할 수 있게 해주신 것도 회장님이시란 말이에요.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그렇게 쉽게 자기 신장을 남한테 이식해준다고 해. 우린 괜찮아. 기증자 금방 나타날 거야. 기증할 생각 하지 마. 사모님, 전 아직 젊고 건강하잖아요. 수술해도 금방 회복할 수 있어요. 그리고 회장님이랑 저랑 혈액형이 똑같아서 가능할 거예요. 아니야. 이건 진짜 아닌 것 같아. 어차피 가족 아니면 수술 못하는 걸로 알고 있어. 그러니까 주은 씨, 이식해줄 생각이면 일찌감치 접어. 알겠지? 이식 수술이라는 거 쉽게 생각할 게 아니야. 사모님, 요즘 기술이 얼마나 좋아졌는데요. 이식해도 아무 문제 없을 거예요. 아마 가족이 아니라도 본인이 이식하고 싶다고 하면 해주실 거예요. 혹시 모르니 검사라도 받아볼래요. 저는 비서가 이렇게 고집이 센 사람이라는 걸 그때 처음 알았어요. 제가 아무리 겁을 주고 말려봐도 제 말은 들으려고 하질 않더라고요. 결국 비서는 신장을 기증할 수 있는지 필요한 검사들을 다 받았어요. 의사는 저희에게 정말 뜻밖의 결과를 말씀하시더라고요. 어, 강주은 씨 검사 결과를 보니까 신장 상태가 아주 깨끗하고 좋아요. 그리고 환자분과 혈액형도 일치하고 가족관계임이 확인이 되어서 기증을 하실 수 있겠네요. 잠시만요, 선생님. 가족관계라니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저희 남편이랑 주은 씨가 왜 어떻게 가족이라는 거예요? 모르셨어요? 두 분 모녀지간 아니었어요?
어허, 유전자 결과 검사가 일치한다고 뜨는데 남편분과 강주은 씨는 부녀지간입니다. 알고 보니 저희가 지금까지 애타게 찾던 친딸이 비서였어요. 이렇게 저희랑 가까이 있었는데 그동안 몰라봤다니. 그리고 그걸 지금 남편 신장 이식하려고 검사하다가 알게 됐다는 게 너무 드라마 같았어요. 순간 제 인생이 누군가 각본을 짜고 저는 그 작가의 꼭두각시가 된 기분이라고 해야 할까요? 이제껏 친딸을 찾으면 어떤 반응을 보여야 할까 수도 없이 상상을 했었는데 현실에 닥치니 정말 아무 말도 할 수가 없고 믿기지 않는 표정으로 쳐다만 보게 되더라고요. 그동안 제 핏줄이라 비서에게 마음이 갔던 것 같았어요. 비서가, 아니 제 딸이 전에 우스갯소리로 자신이 친딸 아니냐고 농담을 한 적이 있었는데 정말 제 친딸이었다는 게 진짜 놀란 걸 넘어서 헛웃음이 나올 지경이더라고요. 저는 딸을 데리고 남편이 있는 병실로 들어갔어요. 남편은 딸을 보고 당분간 휴가라고 했는데 왜 여기까지 왔냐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런 남편에게 우리 딸이라고 말하니 무슨 이런 인연이 다 있냐고 하면서 딸을 비서로 고용하게 된 사연을 말하더라고요. 사실 자신이 자주 가던 식당에 딸이 홀서빙 알바로 있었는데 너무 눈에 밟혀서 월급을 두 배로 줄 테니 비서를 하지 않겠냐고 제안을 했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비서를 뽑은 적이 단 한 번도 없었는데 희한하게 핏줄을 알아본 건지 자기가 제안해놓고 자기도 많이 놀랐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딸은 이십이 년 만에 다시 저희 집으로 돌아오게 되었고 시어머니는 딸의 손을 꼭 잡고 연신 미안하다며 눈물을 흘리셨어요. 잘 왔다, 잘 왔어. 내가 정말 미안해. 염치 없는 거 안다만 이렇게라도 사과를 하고 싶어. 너를 데리고 간 집안이 망했다고는 들었는데 그래도 잘 커졌구나. 솔직히 처음에 얘기 듣고 할머니가 미웠거든요. 근데 지금은 괜찮아요. 그러니까 너무 미안해하지 마세요. 이렇게 착한 것을 내가 미쳤지, 미쳤어. 이 죗값을 나중에 어떻게 갚으려고 그 짓을. 그래도 이 할미가 죽기 전에 찾아서 이렇게 얼굴 볼 수 있어서 참 다행이구나. 시어머니는 딸을 찾은 지 한 달 만에 세상을 떠났어요. 그동안 시어머니께서 티를 안 내서 몰랐는데 자기 핏줄인 손녀를 본인 손으로 직접 다른 곳에 보내고 마음이 편치만은 않았던 것 같아요. 손녀를 찾고 나서 편안한 마음으로 모든 짐을 내려놓고 떠나신 것 같아요. 저는 얼마 전에 남편 이식 수술을 끝내고 남편과 딸 병간호를 하면서 아주 잘 지내고 있습니다. 멀리 있는 아들에게도 누나를 찾은 소식을 전해주었어요.
미국은 아직 밤 늦은 시간일 텐데 제가 보낸 카톡을 보고서 바로 영상통화가 왔더라고요. 엄마, 드디어 누나 찾았어? 그동안 포기한 것 같더니 결국 찾았구나. 역시 우리 엄마 집념이 대단해. 결국 해내네. 이것이 엄마 놀리려고 전화했구만. 너도 누나 얼른 찾았으면 좋겠다고 했었잖아. 누나 애기 때 사진 보고 엉엉 하면서 나보다 더 울어놓고. 그때 내가 얼마나 당황했는지. 아, 그 얘기 지금 왜 해? 그땐 내가 애기였으니까 그랬지. 그래서 누나는 어때? 괜찮아? 아빠한테 신장이식 해줬다며. 저놈 새끼, 아빠 걱정은 안 하고 누나 걱정만 하는 저 불효자 자식. 누나는 멀쩡하고 니네 아빠는 죽었다 요 녀석아. 역시 우리 아빠 아주 튼튼하구만. 목청이 살아있으셔. 아, 그래서 누나는? 나 누나 보고 싶은데. 엄마, 이제 그만 카메라 돌려봐. 엄마 얼굴은 많이 봤잖아. 아들이라도 막내는 막내인 건지 애교도 많고 장난도 잘 쳐서 처음 보는 누나한테도 금방 누나 누나 하면서 조잘조잘 말을 잘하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면서 이제 우리 가족이 다 모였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괜히 눈물이 찔끔 났습니다. 딸한테 들키는 바람에 아들이 그 소리 듣고 놀려서 나오려던 눈물이 쏙 들어갔지만요. 지금 너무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어요. 힘들게 딸을 다시 만나게 된 만큼 이때까지 못해줬던 것들 다 해주면서 살려고요. 같이 여행도 가고 사고 싶다는 게 있으면 다 사줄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건 제 욕심이지만 딸이 늦게, 늦게 결혼을 했으면 좋겠어요. 결혼 안 하고 평생 제 옆에 붙어 살면 더 좋겠고요. 하지만 좋은 짝을 만나면 제가 못 이기는 척 보내줘야겠죠. 앞으로는 딸이 늘 행복만 가득했으면 좋겠어요. 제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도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